Tough luck, babe. Struck out when you had about 30 chances. One bad day, now you don't know how to pay for the damage. I don't wanna climb if I'm gonna fall.
안녕 여러분, 오션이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퀴즈 하나 낼게요. 건성이 제일 싫어하는 계절은 바로 가을입니다. 저는 겨울도 겨울이지만 환절기 debuff까지 받는 가을이 너무 싫더라고요. 근데 가을이 돌아와 버렸다. 그래서 오늘은 건조한 가을에도 들뜸없이 예쁜 피부 연출하는 꿀팁과 함께 정말 뽀용뽀용한 요 핑크 색조 조합으로 촉촉 울먹 핑크빔 메이크업을 연출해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여름에는 여기까지 해주고 가벼운 젤 제형의 크림을 얹어줬는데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가벼운 젤 타입으로는 제 피부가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밤에 사용해주는 익스트림 크림을 낮에도 발라주고 있어요. 이 크림은 진짜 제가 내돈내산으로 몇 통을 사서 쓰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2년째 정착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제가 계절마다 그리고 제 피부 컨디션 따라가지고 스킨케어를 되게 자주 바꿔서 사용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 익스트림 크림은 단 한 번도 저의 기초 꾸러미에서 빠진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저의 사랑을 아셨는지 리얼베리어에서 저한테 이렇게 광고를 맡겨주셨는데 보통 제품 광고가 들어오면은 그 제품을 이제 테스트를 하고 광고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하는데 이거는 제가 이미 2년 동안 꾸준히 쓴 제품이라 지금 할 말이 너무 많아. 진짜 이것만 보셔도 제 사용감이 보이시죠? 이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은 단순히 보습만 해주는 크림이 아니라 피부의 회복력을 높여주는 피부 장벽 회복 크림이에요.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손상되는 이유가 우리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입니다. 왜 면역력이 약할 때 감기도 더 잘 걸리잖아요. 피부 장벽이 피부의 면역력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다른 제품을 테스트해보려고 이 제품을 잠깐 뒤로 하고 다른 제품을 테스트했다가 <gasps> 피부가 정말 너무 뒤집어졌었는데 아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피부가 엄청 뒤집어졌던 그 시기가 이제 다른 거 쓰고 있을 때. 그게 이제 봄이었는데 봄은 꽃가루에 환절기 debuff까지 아주 피부에 자극받을 게 잔뜩 있는 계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제 피부가 완전 난리가 난 거야. 꽃가루 알러지에 모낭염까지 제가 그때 피부 장벽의 중요성을 제대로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로 그냥 그 테스트 중단해버리고 이 제품으로 돌아와서 꾸준히 써주니까 지금 보시면 피부 상태가 미쳤어. 너무 좋아. 이게 제형만 보면 되게 꾸덕스러워 보이는데 막상 사용해주면 되게 부드럽게 녹아들고 마무리감이 보송해. 제가 얼굴 끈적거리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얼굴에 머리카락 붙는 것도 싫고 베개에 뭔가 이렇게 크림 묻는 느낌도 싫어해서 끈적거리는 제품은 아무리 좋아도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얘는 고보습인데 끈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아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크림이라 올영 세일 때마다 진짜 잔뜩잔뜩 쟁여두는데 이번에 진짜 미친 할인! 진짜 제가 이 리얼베리어를 2년간 사용하면서 한 번도 못 본 그런 기획입니다. 지금 이 익스트림 크림을 구매하면 이 70ml 본품에 70ml 본품을 하나 더 줘요. 심지어 이렇게 귀여운 벨리곰 키링까지 줍니다. 진짜 말도 안 돼. 사실 저번에 제가 왕창 쟁여둔 아이들이 아직도 있는데 리얼베리어가 항상 이렇게 70ml 본품에 쬐꼬만한 증정을 주거든요. 저는 이것도 대박이라고 3개를 쟁였는데 지금 그냥 이 본품을 하나 더 준다? 진짜 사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지만 저도 쟁일 거예요. 이번 기획은 리얼베리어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기획이기도 하고 이렇게 귀여운 벨리곰이랑 콜라보까지 했다고 하니까 내가 민감성이다, 내 피부가 개복치다 하시는 분들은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진짜 진짜 제가 보장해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이 크림을 남자친구 때문에 사용하게 됐는데 제 남자친구가 진짜 미친 짠돌이라서 돈을 진짜 허투루 안 쓰거든요. 아끼려면 최대한 아끼는 그런 사람인데 제가 이렇게 시딩으로 받은 크림을 갖다 줘도 다 안 써. 그냥 이 제품만 주구장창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내가 왜 크림 많이 갖다 주는데 이것만 쓰냐, 다른 것도 좀 써봐라 이렇게 말하니까 아니다, 자기가 써봤는데 이게 제일 좋다 그러더라고요. 제 남자친구가 이렇게 면도를 하면 이 자극 때문에 트러블이 되게 잘 올라오는 피부거든요. 근데 이거 사용하고부터는 확실히 덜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면도 때문에 트러블이 많이 올라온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딱 선물해주고 요 귀여운 키링은 쏙 빼서 우리가 갖는 걸로. 지금 너무 저의 찐 애정템을 소개드리고 있어가지고 말이 길어졌는데 이렇게 좋은 거 좋다고 말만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제 사랑을 리얼베리어에서 알아주셔서 무려 10분께 이 익스트림 기획 세트를 선물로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이 구독자 이벤트 관련 내용은 영상 끝쪽에 다시 한번 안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일단 얼굴에 빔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얼룩덜룩하면 피부가 안 예뻐 보여서 일단 한번 정돈을 해주겠습니다. 요거 루나 컨실 블렌더 팔레트 클리어 커버, 여기 있는 요 붉은 컬러 이걸로 다크서클 먼저 가려주고 입가 푸른기도 한번 잡아줄게요. 이렇게 한번 커버를 해주고 그 다음 베이스 깔아줄 건데 오늘 약간 핑크빔 도는 느낌으로 해줄 거기 때문에 베이스도 뽀얗게 깔아줄게요. 요거는 웨이크메이크 워터글로우 코팅 파운데이션 19 포슬린 컬러, 이렇게 밝은 컬러 파운데이션으로 한번 쫙 깔아줄게요. 확실히 이렇게 스킨케어를 열심히 해주고 나서 베이스를 올리면 피부가 진짜 완전 예뻐 보이죠? 그리고 저 리얼베리어 크림이 싹 흡수되고 나면 얼굴에 잔여감이 남지가 않아서 이렇게 베이스가 착 붙어. 뭔가 밀릴 것 같이 생겨서 하나도 안 밀려요. 진짜 여러분 가을에 베이스가 뜬다 하면은 파운데이션 탓이 아니라 스킨케어일 탓이 굉장히 높거든요. 특히나 저 같은 건성분들은 스킨케어가 잘못되면은 피부가 무조건 떠. 아무리 좋은 걸 써도 피부는 뜹니다. 그러니까 스킨케어를 꼭 신경 써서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한번 싹 깔아줬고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완전 뽀얗게 피부 표현을 할 거기 때문에 밝은 컨실러 사용해서 얼굴 안쪽 밝혀주겠습니다. 요거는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컨실러 란제리. 이걸로 얼굴 중앙 쪽에 한번 얹어서 얼굴이 화사해 보일 수 있도록 연출을 해줄게요. 이렇게 밝혀놓고 한 번 더 두드려서 밀착시켜줍니다. 이마도 한번 밝혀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쉐딩 해줄 건데 에뛰드 재창조 메이크업 쿨 쉐딩 이거 사용해서 콧대를 확 잡아줄게요. 지금 살짝 진해 보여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따가 다 블렌딩을 해줄 거기 때문에 얘네로 진짜 선명하게 잡고 싶은 데에다가 음영을 넣어놓습니다. 이렇게만 해놓으면 진짜 웃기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블렌딩을 할 수 있으니까 브러쉬 사용해서 블렌딩 해줄게요. 블렌딩해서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이게 이렇게 블렌딩 해주면은 콧대가 확 잡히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중간에 한번 싹 끊어줄게요. 그리고 인중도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 스틱 쉐딩으로 1차적인 음영을 넣어줬고요. 다시 원래 제가 사용하는 가루 타입 사용해서 가볍게 쓸어줍니다. 콧대 모양도 확 잡으면서 이 쉐딩 지속력도 훨씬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코 모양이 완전 바뀔 수 있도록 쉐딩을 빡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제 원래 코 모양에서 훨씬 얄쌍한 모양으로 쉐딩을 해줬고요. 턱도 한번 쳐줄게요. 이렇게 쉐딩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파우더 루나 프로 포토 피니셔 2호 블러 파우더 완전 뽀얀 컬러 파우더로 얼굴을 한번 더 뽀용하게 해줄게요. 눈 밑, 그리고 광돌면 절대 안 되는 이 팔자. 이렇게 파우더 브러쉬로 해주면은 퍼프로 할 때보다 그 파우더가 뜰 위험이 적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색조가 올라갈 밑바탕을 깔끔하게 만들어줬고요. 바로 눈썹 해줄 건데 눈썹은 살짝 밝은 컬러로 해줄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이 정말 화려하게 올라갈 예정이기 때문에 눈썹에서는 힘을 좀 빼줍니다. 정말 가볍게 그려줬고 이 롬앤 한올 브로우 카라 메리블론디 컬러로 컬러 한 번 더 밝혀줄게요. 눈썹의 존재감이 거의 없어지도록. 다음 섀도우는 요거 사용해줄게요. 토니모리 더 쇼킹 스핀오프 팔레트 2호 러브로지. 요런 컬러 구성인데 눈이 너무 뽀용한 핑크면은 좀 뭔가 전체적으로 너무 귀여워질까봐 오늘 너무 귀여운 느낌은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용해줄게요. 일단 이 컬러로 전체적인 눈두덩이 베이스 정리해줄게요. 아이라인을 길게 뽑을 거기 때문에 길게 길게 섀도우를 뒤쪽까지 얹어줍니다. 같은 컬러도 언더도 뒤까지 쭉 길게 빼서 얹어줍니다. 오늘 약간 중국 언니들 느낌스러다가 라인을 위로 뽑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 다 깔아줬고 그 다음에 이 컬러, 이 진한 컬러로 눈꼬리 쪽에 좀 더 확실한 음영을 넣어줄게요. 마찬가지로 좀 길게 길게 음영을 넣어줍니다. 같은 컬러로 눈 앞에도 얹어주시고 언더 속눈썹 라인도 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눈이 좀 밑으로 트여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애교살 그림자 잡아줄게요. 오늘 메이크업이 원체 진하기 때문에 애교살도 좀 진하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잡아주고 이제 아이라인 해줄 건데요. 원래 쓰는 것보다 훨씬 붉은 샤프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4호 마롱 브라운 이거 사용해서 라인을 아주 위로 올라가는 앙칼진 라인으로다가 그려주겠습니다. 쭉 길게 뽑아주세요. 그 다음에 눈 앞머리 여기로 완전 뾰족하게 빼줍니다. 이렇게 아주 고양이처럼 아이라인을 그려줬고요. 이 상태로 두면 살짝 어색하기 때문에 여기 진한 컬러 사용해서 아이라인 블렌딩 해줄게요. 부드럽게 풀어서 조금 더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연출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이라인이 긴 거에 비해서 제 쌍꺼풀이 조금 짧기 때문에 이 아이라인 블렌딩 해준 브러쉬를 잘 털어서 쌍꺼풀 라인도 한번 연장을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속눈썹 해줄 건데 지금 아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화려하다 보니까 속눈썹도 화려한 걸로 붙여줄게요. 요거 깜빡 12mm 볼드 레드 블랙 1기둥짜리 붙여주고 올게요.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위에 속눈썹 붙이고 언더도 붙여줬거든요. 언더는 요거 엘스몰 럭키래쉬 사용해서 붙여줬어요. 지금 점막이 살짝 보이니까 노베브 셀리매치 듀얼 라이너 블랙 브러쉬 라이너 쪽 사용해서 점막 채워줄게요. 이렇게 점막까지 채워줬으면 이제 애교살 해줄 건데요. 노베브 토슈즈 핑크 사용해줄게요. 일단 컨실러 쪽 사용해서 애교살을 밝혀줍니다. 두껍게 얹는 게 아니라 가볍게 정돈해준다는 느낌으로 평소보다 살짝 뒤까지 애교살 그려줄게요. 이렇게 한번 밝혀주고 뒤에 있는 이 컬러 부분 써서 언더에 핑크색 컬러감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눈이 엄청 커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투쿨 프로타주 펜슬 2호 로지듀 이걸로 한 번 더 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다시 아까 사용한 팔레트로 돌아가서 이거를 눈두덩이에 얹어줄게요. 얘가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올려줍니다. 그리고 같은 컬러를 언더 애교살에도 톡톡 쳐서 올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블러셔 해줄 건데요. 블러셔는 요거 사용해줄 거예요. 피브 하이퍼 핏 컬러 치크 라일락. 여기서 일단 요 컬러로 살짝 위쪽부터 이렇게 컬러감을 넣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이랑 이어질 수 있게 위에 타이트하게 붙여서 이렇게 연출을 해주고 코에도 컬러감을 넣어주고 턱 턱도 얹고 마지막으로 이마까지 이렇게 블러셔 연출해주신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이 컬러 사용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아까 해준 외곽 쪽을 한번 쓸어서 조금 더 쿨한 느낌이 올라올 수 있게 연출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아주 예쁘게 블러셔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오늘 메이크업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핑크빔을 써줄 건데요. 이 오프라 클라우드 9 사용해줄게요. 이걸로 일단 코끝부터 이렇게 완전 핑크빔이 뿅 올라올 수 있게 연출을 해주고 이렇게 핑크빔 빡 끝에도 얹어줄게요. 그리고 작은 브러쉬 사용해서 눈 앞머리도 이렇게 미쳤다. 이렇게 핑크빔을 한번 쫙 봐가지고요. 볼에도 이렇게 미쳤다. 여러분 지금 핑크빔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카메라 보고 하다가 너무 많이 발려서 살짝만 덜어내줄게요. 이렇게 이 정도 들어가게. 이렇게 하고 이 위에다가 삐아 글리터 하이라이너 3호 듀이 핑크로 약간 글리터 같은 반짝임을 한번 얹어줄게요. 광 느낌 다른 게 보이시나요? 얘는 조금 더 입자가 있는 글리터 같은 광이라서 이렇게 포인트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 한 번씩 그어서 조금 더 포인트를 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립 발라줄 건데 이 데이지크 무드블러 립 펜슬 아몬드 코랄 사용해서 립 라인 먼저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그냥 한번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만 해주고 그다음에 립 발라줄 건데요. 이거 멜팅 캔디밤 로즈 밀크티 이걸 먼저 입술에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줄게요. 손으로 한번 블렌딩 해주시고 이렇게만 해줘도 예쁜데 안쪽에 이 슈가 플럼으로 살짝 더 약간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 더 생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아까 사용한 하이라이터를 입술 선에 톡톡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났고요. 빨리 머리도 하고 렌즈도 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촉촉울먹 핑크빔 메이크업을 완성했는데요. 오늘 색조 조합도 정말 예쁘고 이 피부가 진짜 미쳤죠? 베이스가 예쁘게 깔리니까 위에 색조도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피부를 만들어주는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고 받아가세요. 아래 댓글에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과 벨리곰 콜라보에 대한 기대평과 내가 왜 이 제품이 필요한지 남겨주시면 제가 10분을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너무 애정하는 제품이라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올리브영에서 이 70ml 본품에 70ml 하나 더, 그리고 이 귀여운 벨리곰 키링까지 주는 기획 세트가 10월 한 달간 정가 38,000원에서 28,500원에 할인한다고 하니까요. 저 같은 민감성 개복치 피부분들은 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진짜 역대급 기획이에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Tough luck, babe. Struck out when you had about 30 chances. One bad day, now you don't know how to pay for the damage. I don't wanna climb if I'm gonna fall back.